문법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. 아니, 이거 어휘 문제 아닌가요? 아니에요. 문법 문제예요. 왜냐하면 동사와 목적어 사이에는 부사가 아니고 형용사 자리인데 보기 중에 형용사가 아닌 것이 두 개나 있네요. B번은 부사, D번도 부사입니다. Also 같은 경우에는 add보다 앞에, as well은 문장이 저 뒤에 쓰는 부사예요. 커피가 불가산 명사죠. 그러면 another는 탈락입니다. another를 쓰고 싶다면 cup of coffee라던가, 물론 여기서는 이제 원두 가루라는 뜻이니까 scoop of 같은 말이 와야 쓸 수 있는 거고요. 그런데 의미적으로도 B하고 D는 탈락이에요. 지금은 더 풍부한 향을 위해 커피의 양을 추가하라라는 뜻인데 also나 as well은 다른 재료를 추가한다라는 의미로 들리는 거예요. 혹은 다른 행동을 필요로 하는 거죠. add라는 동사를 안 쓴다면 그럴 때 쓰는 게 also나 as well이라서 탈락인데요. 빈칸에는 extra 혹은 more 혹은 additional 그런 단어들이 들어오면 불가산 명사 앞에 와서 추가의라는 의미를 만들 수 있으니 정답이 될 수 있는 겁니다. 그런데 이러한 지식을 또 몰랐었던 것도 아닌 것 같아요. 잘 좀 모아서 정리된 그런 자료가 있는가, 그런 게 있으면 참 공부하기 편할 텐데 고정 댓글 확인해 보시면 해결책을, 정답은 C번이요.